예루살렘에 복음이 퍼져나가고요. 팔 장부터 십이 장은요, 온 유대와 또 사마리아까지, 그리고 또 십삼 장부터 이십팔 장까지 땅끝, 로마까지 복음이 퍼져나가는 걸 생생하게 보여주는 말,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보세요. 당시 땅끝이 로마예요. 예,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왜냐하면 지도상에는 로마가 땅끝은 아닌데요. 당시 제국의 수도고 선교의 옥토니까 로마의 복음을 전하면 예, 땅끝까지 복음이 쉽게 전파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땅끝으로 생각한 거예요. 로마 사람들은 길을 다 잘 닦기로 유명하죠. 그래서, 어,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 이 새로운 길을 딱 만들면요, 다 로마와 연결이 돼 있는데 그 새 길은요, 두 전차가 이렇게 엇갈려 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크게 만들고요, 탄탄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로마인들 생각에는 길은 직선으로 고속도로처럼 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이 산을 깎기도 하고, 우리나라 고속도로 그 공사하는 거랑 비슷해요. 또 계곡이 있으면요, 다리를 놓기도 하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식민지하에 있는 사람들은 로마 사람들이 와서 좀 길을 닦아줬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품었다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이렇게 만들어진 길을 통해서 로마인들은 식민지 치하를 이렇게 잘 다스리는데 기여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아이러니하게 이 바울이요, 이 로마가 닦은 길을 통해서 보다 빨리 쉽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셨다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걸 아셔야 돼요. 마치 복음을 위해서 로마가 길을 닦은 것처럼. 근데 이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세상 만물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하나님한테 가장 귀한 게 복음이잖아요. 그래서 선행하셔서 미리 로마를 통해서 길을 닦아 놓으셨다는 말씀이죠. 바울은요, 언제나 복음에 대한 빚진 자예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헬라인이나 야만인이나 지혜 있는 자나 어리석은 자에게 내가 다 빚진 자다, 이런 고백을 해요. 특별히 그는요, 인종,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지 않습니까? 헬라 문화에 전통하고요. 그런요, 그 사람을 차별하지 않아요. 유대인이든 헬라인이든 다 구원의 대상이고요. 그리고 신분, 또 나이, 성별 이런 거에 차별을 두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데 이런 고백을 해요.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다 라고 그렇게 고백을 해요. 너무나 귀한 고백이에요. 나의 나 된 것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헛되지 않기 위해서 더 열심히 모든 사도보다 내가 더 수고를 했습니다. 근데 그것마저 내가 한 것이 아니라 모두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얼마나 위대한 고백입니까? 이런 바울의 아름다운 고백이요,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만약 우리가요, 바울처럼 많은 기적을 행해요. 죽은 자 살리고 교회를 세우고 수많은 영혼을 돌아오고 돌아오게 하고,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우리는 보통요, 막 자기 공로와 업적을 자랑하기 위해서 혈안이 될지 몰라요. 바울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건 내가 했지만 내가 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 주셔서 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평생에요, 이런 복된 마음을 끝까지 유지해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단하셔요. 어떻게 그런 일을 하셨어요? 그럼 뭐라 그러셔야 돼요? 제가 한 게 아니에요. 주님의 은혜로 한 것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대부분은 안 그래요. 잘 못 들어봤어요. 이렇게 대단하셔요. 아이 뭐 그렇죠. 그냥 받아 잡수시더라고요. 아, 그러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모든 영광 하나님께 돌려드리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렇게 보면 배울 게 있어요. 바울의 복음의 열정이죠. 오늘 내용도요, 로마에서 이제 복음을 전하는 내용인데, 아, 그때가 에이디 육십일 년 이월경이었어요. 자, 이제 십육 절을 읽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로마에 들어가니 바울에게는 자기를 지키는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게 허락하더라.
여기 보니까요, 바울이 로마에 들어갔는데 죄수 신분이죠. 그런데 한 군인과 함께 따로 있도록 그렇게 허락을 받았다는 거예요. 이건 대단한 특혜예요. 다른 죄수들과 감옥에 함께 있지 않고요. 한 간시자, 예, 한 군사와 함께 당시 로마법에는요, 이렇게 서로 죄수와 군인을 쇠사슬로 묶어둬요. 그런데 비교적 자유롭게 새 집을 얻었어요. 여기는 셋방으로 표현하는데 셋방이 뭐냐면요, 그 월세 내고 돈을 주고 얻는 집이에요. 여기에서 가택연금이 된 거예요. 가택연금이란 자기가 거주하는 집에 이게 갇혀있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황제에게 재판받을 때까지 굉장히 큰 은혜를 입은 거예요. 왜 이렇게 바울은 특혜를 받았냐면요, 백부장 율리오가 바울의 무죄함을 증거하면서 이렇게 아마 좋은 보고를 올렸을 거예요. 여러분, 유라굴로 광풍 속에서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멜리데 섬에서도 독사에 물려도 죽지 않고 많은 질병을 치유해 주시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율리오가 이 바울을 신뢰하죠. 이는 무죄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아마, 아마 청했을 거예요. 그리고 또 여러분, 그 로마 총독 벨릭스, 베스도 다 마찬가지, 또 천부장, 그들이요 바울이 무죄한 걸 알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서를 꾸며서 올렸을 거예요. 이런 이유로 군영 밖에서 특혜를 입어서 비교적 자유롭게 집안에서 마음대로 활동하면서 그렇게 감금 생활할 수 있는 은혜를 입게 돼요. 여러분, 이건 하나님의 은혜인데요. 바울이요, 셋집에서 이 년을 머물러요. 예, 재판받기까지. 근데 그 중에서 어떤 은혜를 또 받냐면 옥중서신이라 그래서 감옥에서 기록한 서신이죠. 여러분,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를 기록해요.
그 이후에는 감옥에서 이제 풀려나게 됩니다. 재판석에서 무죄함을 받고 풀려나고 또 다시 전도여행을 떠나요. 마케도냐, 드로아, 그레데, 니고볼리를 막 다니면서 전도를 하고요. 그러다가 이게 자료상에 어떤 사람은 육십사 년이라 그러고 가고 어떤 사람은 육십칠 년이라 그러는데 다시 또 로마에 와서 붙들려와요. 투옥되다가 네로 황제에서 이제 마지막에 순교를 당하면서 그렇게 일생을 마감을 해요. 자, 이 바울이요, 감옥에 감금돼 있으면서, 가택연금이죠. 집에 있으면서 빌립보 교회에 편지를 해요. 근데 이 빌립보 교회가요, 바울을 굉장히 사랑했던 교회예요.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이 새 집을 얻었다 그랬잖아요. 월세를 내야 돼, 그럼요. 바울이 죄수인데 무슨 돈이 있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은, 학자들이 이렇게 이야기해요. 아무래도 빌립보 교회가 후원한 돈으로 월세를 지불했을 것이다. 그렇게 추정하고요. 아니면 바울이 그 장막 만드는 사람이죠. 그걸 통해서 생계를 유지해 갔을 것이다. 이렇게 이제 생각하기도 합니다. 어쨌든 빌립보 교회에 이렇게 편지를 보냅니다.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빌립보서 일 장 십이 절 십사 절인데요. 자, 시작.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하노라. 이러므로 나의 매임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시위대 안과 그 밖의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으니 형제 중 다수가 나의 매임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신뢰함으로 겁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담대히 전하게 되었느니라.
자, 이 편지에 쓴 내용은요, 오늘 말씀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기가 감옥에 갇힌 게 복음 전파의 진보가 됐다, 진전됐다고 표현해요. 여러분, 그런데 그냥 일어난 게 아니라요. 오늘 말씀에 보면 적극적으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유대인들을 초청해요. 그리고 자기 집에서 마음껏 이제 복음을 전하거든요. 자, 십칠 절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시작.
사흘 후에 바울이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을 청하여 그들이 모인 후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내가 이스라엘 백성이나 우리 조상의 관습을 배척한 일이 없는데 예루살렘에서 로마인의 손에 죄수로 내준 바 되었으니,
여기 보니까요, 로마에 도착하자마자, 사흘이 지난 거 얼마 안 됐잖아요. 도착하자마자 유대인 중 높은 자들을 이렇게 청했어요. 그죠? 유력한 자들이에요, 유대인 중에. 로마에도요, 회당이 있었을 거예요. 자, 그 사람들을 청해서 지금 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나는 무죄한데 여기까지 죄수 신분으로 온 이유, 경위를 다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사건 경위를 설명하면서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서. 누가 죄수의 말을 듣겠어요? 그러니까 나는 무죄하지만 내가 지금 그리스도 때문에, 복음 때문에 이 자리에 왔다. 이러면서 밝히는 거예요. 이십 절도 한번 보세요. 자, 시작.
이러므로 너희를 보고 함께 이야기하려고 청하였으니 이스라엘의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노라.
여기 보니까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에 내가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다고 표현하죠. 이스라엘의 소망이 뭐냐면요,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이 기다려왔던 메시아의 소망을 말해요.
이 메시아의 소망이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서 이루어졌고요. 또 그 복음을 위해서 내가 지금 쇠사슬에 매인 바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자, 이십삼 절도 한번 보실래요? 자, 시작.
그들이 날짜를 정하고 그가 유숙하는 집에 많이 오니 바울이 아침부터 저녁까지 강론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증언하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예수에 대하여 권하더라.
첫날은 만나서 인사한 거예요. 자기가 어, 죄수 아닙니다. 이거 경위 설명하고요. 이제 날짜를 새로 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하기 위해서? 진짜 말씀을 강론하기 위해서. 그때 유대인들이 많이 왔어요. 그리고 아침부터 저녁까지 온종일 하나님 말씀을 강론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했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놀라운 사실이요. 여기 보니까 구약 성경이죠. 그죠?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말을 가지고 지금 오실 메시아, 그분이 예수입니다. 이제 이걸 증거하는데요. 그때 그 복음을 듣고 유대인들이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요. 자, 이십사 절입니다. 자, 시작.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여기 보니까요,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않는데 믿지 않는 사람이 훨씬 많아요. 왜 알 수 있냐면 이사야 선지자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이제 책망을 해요. 그들이 안 믿으니까. 왜 안 믿어? 이제 책망을 하는 거죠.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인데 좀 긴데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서로 맞지 아니하여 붙어질 때에 바울이 한 말로 이르되 성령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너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옳도다. 일러스되 이 백성에게 가서 말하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도다. 이 백성들이 마음이 우둔하여져서 그 귀로는 둔하게 듣고 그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아오면 내가 고쳐줄까 함이라 하였으니.
자, 여기 보니까요, 이사야 선지자가 당대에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깨닫지 못했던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하는 내용인데, 이걸 인용해서 바울이 너희도 조상들처럼 안 믿는구나 하고 책망하고, 그렇게 안 믿으면 구원에 이를 수 없다고 경고하는 내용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이요, 참 유대인을 사랑하시죠? 아시죠? 어, 메시아가 어디에 왔어요? 유대 땅 베들레헴에서 탄생하지 않습니까? 유대인들한테 율법을 주시고 특혜를 주셔요. 구원의 복음을 제일 먼저 전한 건 유대인들이에요. 그리고 예수님이 친히 삼 년 동안 공생애 기간에 기적을 행하시고요, 복음을 다 가르쳐 주셔요. 그럼에도 여러분, 그들이 믿지 않았다는 거예요. 오순절 성령 강림이 어디서 일어나죠? 예루살렘이에요. 또 교회, 첫 교회가 세워진 게 어딥니까? 예루살렘 교회예요. 그런데 유대인들은요, 그 은혜를 여러분 깨닫지도 못하고 주님을 거역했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이사야 선지자 예언대로 깨닫지도 못하고 완악한 마음, 둔한 귀, 감은 눈을 가졌다는 거죠. 이런 면에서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다는 자체가 정말 하나님께 복받고 큰 은혜 받은 사람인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나 믿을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마침내 그래서 복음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넘어가는 걸 설명합니다. 이십팔 절인데요. 자, 시작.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여러분, 복음이 왜 이방인에게 넘어갔죠? 유대인들이 거절하니까. 그래서 이천 년 동안 지금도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예, 복음의 주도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죠? 여러분, 바울이 로마에서도 가장 먼저 바울도 동족을 사랑해서 가는 곳마다 유대인에게 전해요. 이방 지역에서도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유대인을 만나서 복음을 전해요. 로마에서도 유대인을 먼저 청해서 전해요. 잘 이해가 안 돼요. 왜냐면 누구 때문에 죄수의 신분으로 여기까지 왔죠? 유대인들 때문이에요. 가는 곳마다 쫓아다니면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고요. 핍박하고 박해하고, 저 같으면 유대인 하면 골기를 설레설레 할 것 같아요. 아, 저들은 전에도 안 믿을 사람 선입견을 가지고 외면할 것 같아요. 근데 바울은 그렇지 않아요. 끝까지 유대인. 자기 동족에 대한 사랑이 굉장히 크죠. 또 선입견도 가지지 않아요. 여러분, 보통 사람들이요, 전도하는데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상대에 대한 선입견이 있어서 그렇대요. 그러니까 자신이 미리 판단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믿을 것 같아. 이 사람은 안 믿을 것 같아. 그럼 믿을 것 같은 사람한테만 전하고 안 믿을 것 같은 사람은 입을 열지도 않고 전하긴 전해도 힘없이 전하는. 안 믿을 것 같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다 결정한다는 거예요. 따라서 복음 증거에 성공하려면 먼저 전도 대상자에 대한 바울처럼요, 선입견과 편견을 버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합니다. 그 사람의 생김새든 아니면 종교든 환경이든 태도든 상관없이요, 바울처럼 처음 전하는 것처럼, 또 마치 그 사람이 믿을 것처럼 편견 없이 우리 교회도요, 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상대가 복음을 믿고 안 믿고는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건 상대의 몫이에요. 그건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또 하나님이 역사해 주셔야 믿을 수 있는 거예요. 어, 우리가 선입견을 가지고 미리 판단하면 안 된다는 뜻이죠. 베드로도요, 이방인에 대한 굉장한 그런 편견이 있었어요. 이방인은 절대 구원받지 못하고 이방인과 식사 규제하는 것도 율법에 어긋난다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환상을 통해서 내가 깨끗하다고 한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마.
왜 그러니? 하고 이방인 고넬료에게 보내셔요. 하나님은 차별하지 않잖아요. 로마서 십 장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는도다. 그러니까 누구든 주 예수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고 말씀을 주셨잖아요. 여러분, 물에 빠져 죽어가는 사람 보면서 구해주는 건 여러분 도리 아닙니까? 사람의? 성도의 도리는요, 멸망을 향해 달려가는 영혼을 보고 예수님께 인도해서 구원으로 이르도록 도와주는 것. 그게 이제 성도의 도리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참소망교회 성도님들은 진짜 사람을 볼 때요, 아무 편견 없이, 선입관 없이 주님의 명 그냥 따라서 그대로 전할 수 있는 복된 교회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일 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들이 이르되 우리가 유대에서 네게 대한 편지도 받은 일이 없고 또 형제 중 누가 와서 네게 대하여 좋지 못한 것을 전하든지 이야기한 일도 없느니라.
여기 보니까요, 어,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곳에는 여러분 언제든 반대하는 유대인들이 있어요. 따라와서 막 계속 훼방 놓고 죽이려고 했는데 이상하게 로마에서는 아무도 따라오지 않아요. 예, 그런 공문 한 장도 보내지 않아요. 바울을 해하는 사람이 없죠. 이게 이해가 안 되죠. 이유가 있어요. 그들이 예, 로마 권력을 더 두려워했기 때문에. 당시의 로마법에는 무고한 자를 고소하면요, 밝혀지면 굉장히 엄벌을 처한대요. 뿐만 아니라 당시 네로 황제가, 아, 로마 황제가 네로거든요. 여러분, 네로는 이 포악하기로 유명한 왕이에요. 유대인에게 감정이 좋지 않습니다. 또 그리스도인한테도 감정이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 에이디 육십사 년에 로마의 큰 화재가 일어날 때 전부 그리스도인이 화재를 일으켰다고 이렇게 덮어씌워요. 그래서 막 핍박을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유대인들이 몸을 사리는 거예요. 지금 가면 혹시나, 그죠? 예, 우리에게 해결을 입힐 수 있다는 거죠. 지금 이걸 통해서 유대인들이요, 평상시 바울을 해하는 걸 뭐라고 표현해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 하나님에 대한 열심으로 우리가 바울을 죽이려고 했다고 표현했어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위한 게 아니에요. 그들이 진짜 두려워한 건 사람이고요, 로마 권력이었다는 걸 드러내는 말씀이에요. 근데 바울을 한번 보실래요? 지금 로마 황제에게요, 어떻게 보면 재판받도록 가택 연금이 되어 있고요, 몸을 사려야 되고 잘 보여야 되는데 삼십 절과 삼십일 절 한번 볼게요. 한번 읽어보세요. 자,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참 놀라운 말씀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담대하게 거침없이 마치 자유인인 것처럼.
지금 죄수 신분을 잊어버린 것처럼 그렇게 전파했다는 거예요. 우리는 핑계댈 때 많지요. 우리가 이런 환경이면 제가 감옥에서 어떻게 복음을 전합니까? 아니, 제 지금 처한 환경을 좀 보십시오. 그런데 바울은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신앙이라는 건 뭐냐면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걸 이야기해요. 바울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멸하지 못하는 사람을 두려워한 게 아니라요, 몸과 영혼을 함께 멸한 하나님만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가 이렇게 담대하게 복음을 증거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생각해 보세요. 정말 두려워할 대상이 하나님이면 말씀에 순종하게 돼요. 우리가 언제 말씀에 순종 못합니까? 사람 눈치 보거나 사람의 비방, 지탄, 조롱 이런 게 두려워서 불순종할 때가 많지 않나요? 예를 들어 주일 성사 하나만 보세요. 어, 믿지 않는 남편이 윽박 지를까 봐, 아니면 그쵸? 네, 가족 친지가 또 비방할까 봐. 맞잖아요. 그러니까 누구를 더 두려워하느냐에 따라 말씀의 순종 여부가 달려있다는 뜻이에요. 정말 우리 교회는요, 하나님을 사람보다 더 두려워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구든 하나님 뜻대로 살려고 하면요, 적대자를 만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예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해보세요. 반드시 반대자를 만납니다. 성경이 그게 증명이에요. 모세가요, 하나님 말씀대로 나아갔더니 이스라엘 백성이 늘 원망하면서 죽이려고 하죠. 또 뿐만 아니에요. 여호수아 갈렙은요, 이렇게 바른 말 했더니 돌로 쳐 죽이려고 해요. 그리고 사사 기드온은요, 아베, 아버지 집에 있던 바알 우상을 해파했다가 마을 사람들이 죽이려고 합니다. 엘리야는 바알 우상의 헛됨을 밝혔다가 이 이세벨의 죽임을 당할 뻔해요. 또 예레미야는요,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했다가 구덩이에 갇히는 신세가 되고요. 다니엘은 기도하는 습관을 지키려고 하다가 이 사자굴에 들어가고요. 그 또 세 친구들은 풀무불에 들어가고. 항상 반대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다윗에게는 사울왕이 있고요. 또 하나님 나라를 해치는 사람들이 있고요. 그래서 바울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받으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그러니까 그걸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핍박받은 사람이 다 죽고 망하고 잘못됐나요? 아니에요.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하심을 얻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님이 이렇게 말해요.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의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그래서 혹이라도요, 가족들로 인해서 핍박을 받으시더라도 뛰며 기뻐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에 상이 있다는 거 언제 상 받겠어요?
여러분, 이런 이유로요, 사람이 아니라 몸과 영혼을 함께 멸하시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서요, 주의 말씀에 담대하게 순종해 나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사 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 말을 믿는 사람도 있고 믿지 아니하는 사람도 있어.
여기 보니까요, 둘로 나눠져요. 복음을 전했는데 근데 안 믿는 사람이 훨씬 많죠. 대다수가 안 믿어요. 그런데 지금 바울이 이사야 글을 인용해서 책망했어요. 어, 이게 이제 주목할 말씀이에요. 이사야 선지자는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칠백 년 전의 사람이에요. 그 말씀을 끄집어내서 지금 이들의 불신앙을 마치 지금 하나님 입에서 떨어진 것처럼 책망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요, 모든 시대 모든 사람들에게 현재성으로 다가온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칠백 년이든 천오백 년 전이든 모세를 통해서 주신 말씀이든 오늘 내가 감동을 받는다면 그 말씀이 내게 주신 말씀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요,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할 때 이사야 말씀을 가지고, 사도 요한도 이사야 말씀을 가지고 그렇게 책망을 해요. 만약에 하나님 말씀이요, 시대가 변하면서 달라진다, 적용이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모든 사람의 삶의 지침서가 될 수 있겠냐는. 그렇지 않습니까? 모든 시대, 모든 상황, 모든 사람을 통해서 동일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현재로 역사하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을 받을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내게 주신 말씀으로 받으셔야 되고요. 하나님이 나에게 직접 말씀하신 것처럼, 입에 바로 떨어진 것처럼 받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말씀의 능력을 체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내가 받은 은혜를 어떻게 하기만 하면 되냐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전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우리가 굉장히 큰 실수 하나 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자로 부르지 않았어요. 설득하는 사람으로 부르지 않았어요. 내가 보고 체험한 걸 뭐 하면 돼요? 전하기만 하면 돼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전도를 어렵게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내가 이 사람을 구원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설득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나의 막 논리를 가지고, 그죠? 논쟁을 벌여요. 그러다가 자기 말 안 들으면 막 화를 내고요. 지옥에나 떨어져라 이런 사람도 많고요. 여러분, 그러면 안 되잖아요. 어떤 사람은 내가 다시는 복음을 전하나 봐라. 자기감에 빠지기도 하고요. 다 내가 구원하려고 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요. 이건 하나님의 주권에 침해하는 거고요. 저와 여러분에는 오늘도 내가 체험한 거, 내가 보고 들은 거, 증인으로 부르셨다는 걸 잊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구원자가 아니에요. 증인이에요. 그러면 보다 마음이 편안해질 거예요. 내가 은혜 체험한 거 있죠? 주면 전하면 돼요. 믿고 안 믿고는 그 상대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어디까지예요? 전하는 것까지. 믿으시면 아멘. 그러니까 이제부터는요, 여러분 모든 짐 다 내려놓으시고 가족도 자기가 구원자가 되려고 그래요. 안 믿으면 막 몸부림, 이게 몸부림 친다고 믿을 것 같으면 진작 믿었죠. 여러분, 그럴수록 더 기도해 주시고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전하시는 은혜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설득자가 아니라 증인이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 마지막 이십팔 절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그런즉
네, 마지막 이십팔 절, 이십팔 절입니다. 자, 시작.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하더라.
여기 보니까요, 듣는 거에 이제 소중함을 역설하는 건데요. 왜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이방인으로 옮겨졌느냐? 유대인은 안 듣고요, 이방인은 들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방인 아닙니까? 지금도 이방인의 복음이 머물러 있잖아요. 이렇게 구원은 혈통과 행위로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느냐? 여기에 달린 거예요. 그래서 구원의 은혜는 아무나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함으로 듣고, 그죠? 믿으려고 하는 자에게 임하시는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요나서를 보니까 니느웨 성 사람들은요, 요나의 심판 메시지에도 회개를 해요. 근데 요나가요, 성심성의껏 그 니느웨 사람들한테 전하지 않아요. 정말 전하기 싫었어요. 하나님이 가라 그랬는데 정말 가기 싫어서 막 발버둥 치다가 물고기 뱃속에도 들어가고 고난 가운데 억지로 가게 돼요. 또 갔는데 니느웨 성이 사흘길을 걸어서 다니는 굉장히 큰 성이에요. 그런데 얼마나 전하기 싫었으면 하룻길, 아마 빠른 걸음으로 믿으려면 믿어라 하면서, 그죠? 심판 메시지를 전했겠죠. 놀라운 사실이요, 니느웨 성 사람이 어린아이부터 왕까지 가축까지 금식하며 회개를 해요. 그래서 그들이 또 심판을 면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해요. 마지막 심판 때는요, 니느웨 성 사람들이 이 시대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라는. 니느웨 성 사람들은 성의 없이 전하는 요나 메시지에도 회개를 했는데 너희는 하나님의 아들이 직접 말씀에도 회개를 하지 않으니까 니느웨 성 사람들이 와서 정죄할 것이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렇게 말씀을 들을 때 진지하고 사모함과 믿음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경험할 수 있을 것이고요, 오늘 내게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과 은혜를 충만하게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사도행전은 끝이 나요. 사도행전의 역사는 그러나 계속되고 있어요. 이 사도행전 마지막 절이요, 끝이 아닌 것처럼 보이잖아요. 뭐 인사가 없잖아요. 이유는 뭐예요? 사도행전 이십구 장은 누가 써내려가라고요? 모든 성도들, 우리가 써내려가라고.
여운을 남겨놓은 거죠. 여러분, 오늘 말씀 잊지 마세요. 우리는 복음의 증인으로 부르셨지 구원자로, 설득자로 부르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명대로 편견 없이 전하기만 하면 우리를 통해서 오늘도 예비하신 영혼들이 돌아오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혹 받아들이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마시고 끝까지 바울처럼 기도하며 전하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몸과 영혼까지 멸하시는 하나님만 두려워하시고 하나님 명에 순종하셔서 약속된 축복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복된 사람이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때 복음의 은혜가 항상 우리 교회에 머물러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그랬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우리 찬양하고 기도하며 주님 앞에 나가길 원합니다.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같이 찬양하겠습니다.